자, 오늘은 신사고 확률과 통계 123쪽 대단원 마무리 1번부터 7번까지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은 이산 확률 변수인 것을 고르라 그랬다, 그지? 자, 충치의 개수하면 뭐 0개, 1개, 2개 이렇게 셀 수가 있겠다, 그지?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이산 확률 변수라고 한다 그랬지. 그래서 정답은 1번 되는 거야. 자, 여기서 얘네들은 뭐 시간이라든가 무게라든가 뭐 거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오면 전부 다 뭐가 될까? 연속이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1부터 5까지가 있는데 두 장을 뽑을 때 적힌 수의 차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다 그랬어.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그려보면, 자, 1과 2를 이렇게 선택을 하면 그 차는 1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2가 나올 수 있고 3이 나올 수 있고 뭐까지? 4까지 나올 수가 있더라고. 자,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될 확률은 x가 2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이다, 그지? 자, 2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은 얘네들이잖아. 계산을 한 번, 두 번, 세 번 계산해 줘야 되겠지. 자, 근데 우리는 합계가 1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니까, 자, 어떻게 하면 될까? 1에서 요거 한 번 계산해야 되는 거. x가 1일 확률 빼주면 되겠다, 그지? 자, 1에서 뭘 빼주자? X가 1일 확률을 빼주자라는 거야. 자, 그래서 x가 1일 확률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1 되는 경우의 수를 한번 찾아보자. 1, 2 되면 되고, 그지? 2, 3 되면 되고, 3, 4 되면 되고, 4, 5 되면 되겠다, 그지? 네 가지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5C 2분의 4, 얘는 10분의 4, 5분의 2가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은 1 빼기 5분의 2 해주니까 뭐가 된다? 5분의 3이 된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확률 질량함수가 주어져 있다, 그지? 그리고 x의 값이 뭐뭐 있다? 1부터 10까지가 있으니까 1 넣고 2 넣고 점점점 10 넣어줘서 더하면 전부 다 몇이 돼야 된다? 합이 1 돼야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1 대입해 주니까 1 빼기 2분의 1 더하기 k에 2 집어넣어 주니까 2분의 1 빼기 3분의 1 더하기 점점점 10 집어넣어 주니까 10분의 1 빼기 11분의 1 해주면 얘가 뭐가 돼야 된다? 1 돼야 된다고. 자, 이때 우리가 k로 묶어준다면 다 소거된다는 거 알겠지, 그지? 요렇게 소거되고 남은 거 1 빼기 11분의 1이 남는다, 그지? 자, 그래서 저거 계산해주니까 11분의 10의 k가 1. 따라서 k 값은 뭐가 된다? 10분의 11이 된다. 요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자, 4번 볼게요. 자, 4번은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6의 약수가 나오면, 자, 6의 약수가 나온다.
자, 6의 약수가 나오면 그때는 동전을 몇 개 던진다고? 두 개의 동전을 던지잖아. 그지? 그 각각의 경우를 한번 다 나열해 볼게요. 앞면을 H라고 하자. 그럼 HT, TH, 그 다음에 TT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6의 약수가 아닌 경우는 3개의 동전을 던진다 그랬잖아. 그래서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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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그 다음에 H, T, H, H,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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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H, T, H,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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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T, T, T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이때 우리가 계산해야 될 것은 뭐냐면 동전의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개수를 X라고 한다 그랬어. 자, 우리 확률 분포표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우리 X. 앞면이 나오는 개수니까 하나도 안 나오는 경우 있고, 그지? 하나 나오는 경우 있고, 두 개 나오는 경우 있고, 세 개 나오는 것까지 있겠지. 자, 그때의 확률을 한번 구해보자고. 자, 하나도 안 나오는 경우는 6의 약수이면서 하나도 안 나오는 경우 있을 거고, 6의 약수가 아니면서 하나도 안 나오는 경우 있겠지, 그지? 자, 식만 한번 적어보고 계산 한번 바로 해볼게요. 자, 6의 약수는 3분의 2다, 그지? 그러면서 하나도 안 나오는 거 4개 중에 1개겠지. 더하기, 자, 3분의 1, 6의 약수가 아닌 거 곱하기 하나도 안 나오는 거 뭐다? 8개 중에 1개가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이거 계산해 주니까 24분의 5가 나옵니다. 됐나요? 자, 한 번 나오는 거. 자, 이거는 3분의 2 곱하기 4개 중에 한 번 나오는 거 2개 있다, 그지? 더하기에 3분의 1 곱하기, 자, 8개 중에 몇 개 있어? 앞면이 하나 나오는 거 하나, 둘, 세 개 있다, 그지? 자, 요거 계산해 주니까 24분의 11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2가 나오는 두 번 나오는 거. 자, 3분의 2 곱하기 4개 중에 1개 있다, 그지? 더하기 3분의 1 곱하기 앞면이 2개, 하나, 둘, 셋 이렇게 있겠지? 8개 중에 3개가 이렇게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거 계산해 주니까 24분의 7이 되고, 자, 3이 나오는 거, 6의 약수가 나오면서 3, 3개 나올 수는 없다, 그지? 그래서 얘는 3분의 1 곱하기 8개 중에 1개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24분의 1 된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자, 합계는 1 되겠지, 그지? 자, 이때 우리 뭘 구하자? EX를 구하라 그랬어. X의 평균을 구하라 그랬어. 자, 0 곱하기 24분의 5 더하기 1 곱하기 24분의 11 더하기 2 곱하기 24분의 7 더하기 3 곱하기 24분의 1 하면 되겠다, 그지? 자, 이렇게 계산해주면 6분의 7이 나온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됐죠? 자, 다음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은 뭘 구해라? 결과적으로 보면 분산을 구해야 된다, 그지? 자, 그래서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 확률들 다 구해줘야 되잖아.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 나와 있는 요거 전부 다 더하면 뭐가 돼야 된다? 1 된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자, 4분의 1 더하기 a 더하기 2a는 1 된다라는 것에서 뭘 구할 수 있더라? a 값이 4분의 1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 자, 이제 x의 평균을 한번 구해보자고. 0 곱하기 4분의 1 더하기 1 곱하기 4분의 1 더하기 2 곱하기 4분의 2다, 그지? 됐습니까? 계산해주면 4분의 5가 나온대요. 자, 그 다음에 vx는, 자, vx는 뭐 하는 거야? x제곱의 평균에서 x 평균의 제곱을 빼주는 거다, 그지? 자, 얘는 0의 제곱 곱하기 4분의 1 더하기 1의 제곱 곱하기 4분의 1 더하기 2의 제곱 곱하기 4분의 2에서 뭐를 4분의 5의 제곱을 빼주면 된다고. 됐습니까? 자, 이거 계산해 주니까 뭐가 된다? 16분의 11 이렇게 나온다고. 자, 따라서 이제 a 값은 4분의 1이었으니까 v의 a분의 x 얘는 v 4x가 되겠다, 그지? 자, 얘는 16의 vx하고 같으니까 정답은 11이 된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6번 보겠습니다. 자, 6번 문제는, 자, 이 모양만 보고, 이 모양을 보고 우리는 바로 얘가 이항 분포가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 자, 확률 변수 x는 몇 번? 20번, 그 다음에 4분의 1 이렇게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야 돼. 자, 이때 우리 EX가 뭐가 되지? EX는 20이랑 4분의 1 곱해주면 되겠다, 그지? 5. 자, 그 다음에 VX는 어떻게 된다? 20이랑 4분의 1이랑 4분의 3 곱해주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얘는 4분의 15가 된다고. 자, 따라서 E의 x 더하기 V의 2x는 5 더하기 4vx.
요거 계산해 주면 되겠지, 그지? 정답은 20이 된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7번 보겠습니다. 자, 7번 문제는 이항 분포가 주어져 있을 때 뭘 구하라? EX 평균을 구해보자라는 거지. X의 평균. 자, 그때 우리 VX는 어떻게 구하지? N, P, 1 빼기 P 하면 되잖아요. 그지? 얘가 16분의 15가 된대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게 15의 P, X의 N, X가 N일 확률. 자, 15 곱하기 X가 N일 확률은 어떻게 구한다? NC의 X가 N일 확률은 NCN에 P의 N제곱 요렇게 구하겠지, 그지? 얘가 X가 N 빼기 1일 확률하고 같대. NC의 N 빼기 1에 P의 N 빼기 1제곱 1 빼기 P의 1제곱 요렇게 되겠지, 그지? 됐습니까? 자, 우리 각각을 정리를 하면 얘는 15 P의 N제곱이 N P의 N-1 1 빼기 P 요렇게 된다고. 자, 우리 약분 시켜줄 거 약분을 시켜줍시다. N이 P가 N 빼기 한 개 있고 요렇게 되겠지, 그지? 자, 남은 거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된다? 15P는 N 1 빼기 P 요렇게 된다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식들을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n의 1 빼기 P가 n의 1 빼기 P가 뭐가 된다 그랬어? 15P가 된다 그랬지, 그지? 자, 그래서 얘를 요따가 대입해 주니까 15P의 제곱이 16분의 15 되어서 P제곱이 16분의 1. P는 뭐가 된다? 4분의 1 된다. 자, P가 4분의 1이니까 우리 N값도 구할 수가 있겠다, 그지? N값은 5가 나오는 거야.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X의 평균은 NP잖아, 그지? 자, 그래서 4분의 5가 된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